완전히 새로운 분을 모셨습니다. 그 브론즈에서 이제 다이아까지 올려주실 완벽한 비법을 전수하신다고 합니다. 광란 빠선생을 소개하겠습니다. 아, 광란 빠선생님입니다. 광란 빠선생님.
여러분들 처음 뵙겠습니다. 광란 빠 선생입니다. 완전 뉴페이스지요? 그지요?
일단은 그러면은 제 플레이를 한번 관전해보시고 뭐가 문제인지 알려주십시오, 일단은. 근데 이 광란의 빠따파티가 이제 우연하게 좀 접속을 했네? 이분 뭐 하시고 계실래요?
어?
혹시 저분 아십니까?
제가 전에 소문을 들어본 적이 있어요. 다른 시간대에 저랑 이름이 비슷한 사람이 너무 빨리 왔다고요.
저는 개인적으로 제 플레이에 문제가 없다 생각하거든요?
예.
과연 어디가 문제점인지 한번 봐주십시오. 제가 가장 먼저 거점에 왔습니다. 이건 좋은, 좋은 일이죠.
절대 좋은 게 아닌데요.
왜요?
팀원들이랑 같이 가셔야지요. 발 빠르다고 먼저 가다가는 아주 빠르게 산화될 수가 있어요.
아니, 그거는 그럴 수도 있던 거 아닙니까? 아, 팀원들이 안 오는데 어쩌란 겁니까?
그러니까 같이 발을 맞춰라 입니다.
아니, 이거 같이 하니까 안 되잖아요.
그렇다면 정치를 하면 됩니다. 그래서 빨리 디바 탓을 하세요.
아, 빨리 어떻게 하는지 알려달라고요, 빨리.
저에게 마우스를 맞추고 보십시오.
그게 쉽습니까?
아주 쉽습니다.
아, 알겠어요. 한번 적에게 그 초록색 점을 맞추고 그걸 해보라고요.
그리고 예,
오! 오! 맞는다, 맞는다! 오!
그죠? 저의 솔루션이 도움이 되셨다면 광란의 빠따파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아니, 여기서 홍보를 왜 해, 이 인간아. 맞췄는데 안 되는데요.
그거는 덜 맞춰서 그렇습니다. 더 맞추면 됩니다. 인 약을 집어넣어 죽이십시오.
아니, 너무 어려운데요, 이거. 저 점을 맞추는 게.
그러면 무빙에 신경을 쓰면 못 죽이더라도 조금
아니, 이게 뭐야, 이거! 오케이! 죽었! 아직까지 저는 제가 왜 브론즈인지 모르겠습니다. 뭔가 그냥 제 말 맞추는 것 같은데 아니지요.
당연히 아니지요. 형님 그렇게 이렇게 키보드를 때리는 것만큼 적을 때려보십시오.
아니, 둠피스트 왜 이렇게 사기야?
그렇군요.
아하, 피했지롱!
와, 그게 바로 잘 보고 피하면 쉽다는 겁니다.
안 돼! 됐다. Fuck you, fuck you, fuck you, fuck you. Fuck you, fuck you, fuck you, fuck you, fuck you, fuck you. 아니, 왜 피가 안 달아? 아, 메르시 빨대가 있구나.
메르시를 죽이는 법을 알려주십시오.
메르시를 죽이는 방법이요.
아니 지금 이 새끼도 이 새끼랑 나랑 둘 다 족같이 못합니다 지금. Fuck you, fuck you. 안돼! 오케이! <laughs> 둠피 잘랐습니다.
와!
둠피 잘했. 아씨 잠깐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
얘한테
오케이 4인궁!
가져와.
오케이 살려준다 살려준다. 어씨 메르시 나 살려주고 죽었어.
허허, 매우 장렬히 산화하셨군요.
그러니 저도 둠피스트를 원수를 갚겠습니다.
그렇군요. 빨리 원수를 갚으십시오.
복수는 또 다른 폭력을 낳을 뿐입니다 선생님. 둠피스트 버그가 있는 것 같은데요. 약간 이게 왜 안 맞지요?
안 맞을 수도 있지요.
어 뭐야? 오케이! 우! 우! 우후! 우! 우! 아 씨!
여기 같이 대작하시는 분.
사실 잘 쓰면 루시우도 살인병기가 될 수가 있어요.
아닌데요. 시우한테 한 번도 진 적이 없는데요. 제가 실버를 왜 못 가는지 아직도 이해가 안 되는군요. 설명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? 인지 이해가 안 가. 아 진짜 이걸 줘?
이건 옆에서 1대1 진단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1대1 진단을 해보라고요.
환자 상태가 어떤지 알 수가 있어요.
아 근데 왜 밀리고 있지 이해가 안 되는군요. 제가 지금 방금 뭐냐 탱커를 잘랐는데 몸빵을 왜 합니까 솔저가.
몸빵을 하십시오, 몸빵을. 요즘 사실 탱이에요.
왜요?
보세요. 이를 쓰니까 탱이 되잖아요. 아야, 아프다.
아닌데요. 어씨. 아니 그래서 제가 천장을 갈 수 있는 B급을 알려달라고요.
B급이요.
예.
DLC로 판매합니다.
아 지랄하지 마시고 빨리. 네.
원래 다른 사람한테는 안 알려주는 건데 형님한테만 알려주겠어요.
아 네 알려주십시오.
그것은 바로 맥크리로 난사하는 겁니다. 형님의 플레이를 분석한 결과 맥크리를 했을 때 단발로 쏠 때 그 딜 로스가 너무 큽니다. 차라리 난사를 갈기는 게 훨씬 나아요.
왜지요?
한번 해보십시오.
이거 해고서 안 되면은 진짜 고소하겠습니다.
포탑 있습니다. 빨리 난사로 깨십시오. 아주 좋습니다, 형님.
이게 왜 되는 거야 도대체?
와, 애들 모른다. 애들 모른다.
이게 왜 되는 거야?
와, 이거지!
이게 왜 되는 거야 도대체?
형님, 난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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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발 말고 난사, 난사, 난사!
이게 왜 되는 거야 도대체? 아!
형님, 반갑습니다.
어 뭐야?
아! 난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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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사!
이게 왜 되는 거냐고!
피니시!
Oh my god! 와, 씨! 이게 뭐야!
들어가는데요, 이거?
에?
네, 방금 허공을 쐈어요.
아니.
이게 지금 어디 쏘고 있는 겁니까?
아니.
어! 아! 오! 벌써 궁이 차시다니.
오케이.
나이스, 빨리 가서 난을 박아버리면 됩니다, 형님.
아닙니다. 전 성난충이 아니에요.
안 돼!
안 돼!
이건 답이 없다, 이거는. 예.
아!
뭐 하십니까?
이거 안 되잖아요, 난사도.
네.
뭐야, 명중률 50%인데?
봐봐! 효과가 있다니까, 저거.
아직도 믿음이 안 가는군요.
어우. 얼어있는 놈은 누군겨? 김민교.
일단은 효과적인 것 같긴 한데. 오, 씨발.
봐봐, 난사, 난사! 아! 아쉽게도 너무 느렸군요.
오, 뭐야!
나이스! 이게 바로 난사 힘입니다!
아니, 딜량 금 뭐야?
하하하!
딜량 금 뭐야, 이거? 제가 안 된다고요. 이거 대체 제가 왜 캐리하는 건지 모르겠다고요. 뭐야, 이거?
저게 그겁니다. 장르예요.
뭐야, 이거?
보십시오.
안 돼!
난사 덕분에 이기고 있는 거 안 보입니까? 이게 다 난사 덕분입니다. 모두 난사를 믿어야 돼요.
이해가 안 되는군요.
그럼 이해가 갈 때까지 난사를 막으십시오.
뭔 소리입니까?
무적 논리인데요. 필수입니다.
이겼네요. 이해가 안 되는데.
이해가 될 때까지 난사를 막으십시오.
이해가 안 된다고요.
그럼 이해가 될 때까지 난사를 막으십시오.
이해가 안 된다고요.
그럼 이해가 될 때까지 난사를 막으시라니까요.
이해가 안 된다고요.
이해가 안 된다고요. 이해가 안 된다고요. 이해가 안 된다고요. 이해가 안 된다고요. 이해가 안 된다고요. 이해가 안 된다고요. 이해가 안 된다고요. 이해가 안 된다고요. 이해가 안 된다고요. 이해가 안 된다고요. 이해가 안 된다고요. 이해가 안 된다고요. 이해가 안 된다고요. 이해가 안 된다고요.
이해가 안 된다고요. 이해가 안 된다고요. 이해가 안 된다고요. 이해가 안 된다고요. 이해가 안 된다고요. 이해가 안 된다고요. 이해가 안 된다고요. 이해가 안 된다고요. 이해가 안 된다고요. 이해가 안 된다고요. 이해가 안 된다고요. 이해가 안 된다고요. 이해가 안 된다고요. 이해가 안 된다고요. 이해가 안 된다고요. 이해가 안 된다고요.
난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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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사.